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15강이죠. 지난 시간에 뭐 했죠? 저희가 14강 그 방정식과 해에 대해서 했죠. 방정식 그 등식의 성질, 그 다음에 그 등식의 성질은 그 등식에 뭐가 있죠? 두 가지가 있죠. 등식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죠? 우선 하나는 방정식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가 있죠? 항등식이 있었죠. 그죠? 방정식은 뭐죠? 어떤 해가 어떤 x값을 구하는 거죠. 해를 구하는 거. 항등식은 뭐죠? 어떤 수를 대입하더라도 항상 같은 거. 아셨죠? 그 등식의 성질도 배웠죠? 우리가 양변에 같은 숫자를 더해도 된다, 빼도 된다, 곱해도 된다, 나눠도 된다. 자, 오늘은 이제 진짜 1차 방정식의 풀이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풀이에요. 1차 방정식의 일반적인 풀이. 자, 그거 하겠습니다. 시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2항. 2항에 대해서 배우는데 2항이 뭐냐면 이사할 이 있죠? 그죠? 여기 있죠? 옮길 이, 이사할 이. 그 다음에 항. 항을 이사한다는 뜻이에요. 그죠? 항을 옮긴다. 어디? 뭐 오른쪽으로 옮기든지 왼쪽으로 옮기든지. 근데 어제 우리가 배웠어요. 자, 어제 한 방법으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어제 한 방법은 뭐냐면 x 빼기 4는 5다. 이 x값을 한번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아, 같은 숫자를 더해도 똑같다. 그럼 얘를 없애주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더하기 4죠? 더하기 4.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떻다고요? x값은 9다. 이렇게 푼 거였죠. 근데 이제 이거는 오늘은요, 다른 방법, 그러니까 똑같은 풀인데 약간 개념을 좀 달리하는 거죠. 어떻게 하냐. 자, 보세요. 여기 마이너스 4 플러스 4가 없어지죠. 근데 이 마이너스 4가 플러스 4로 바뀐다는 뜻이에요. 그죠? 요거를 안 하고 그냥 넘긴다. 이런 뜻으로. 자, 볼게요. x 빼기 4는 5다. 그럼 요걸요, 더하기 4라는 개념이잖아요. 근데 그거나 넘기는 거나 똑같다는 거죠. 등호를 넘어가면 어떻게 된다? 빼기가 플러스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죠? 똑같은 거죠, 사실은요. 여러분들 헷갈리면 더하기 4라는 개념으로 하죠. 근데 좀 문제 계산을 좀 빨리 해야 되니까 우리가 빼기 4가 넘어가면 뭐가 된다? 플러스 4가 된다. 그럼 마이너스 4는 플러스 4가 되는 거죠. 그러면 더하기는 어떻게 될까요? 더하기는요. 더하기 보세요. x 더하기 1은 3이다. 그럼 요게 더하기가 넘어가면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가 된다는 뜻이에요. 마이너스 1이 된다. 왜요? 양변에 마이너스 1을 하는 거하고 똑같은 성질이니까요. 그죠? 그러면은 얘가 넘어갔다고 치고 x값은 3 빼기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2가 되는 거예요. 잘 아시겠죠? 예, 좋습니다. 자, 이게 1차식인 건 아시죠? 그래서 x값에 따라서 해가 되고 거짓이 되기도 하고 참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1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그죠? x값은 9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다 9를 대입하면 참이 되는 거고 여기다가 2를 대입하면 거짓이 되는 거죠. 자, 아시겠죠? 그래서 1차 방정식의 풀이 보겠습니다. 어떻게 풀 거냐?
1차 방정식 일반적인 해법이죠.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한다. 뭐를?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한 식이 x에 관한 1차식은 0이 된다. 그래서 어떤 꼴로 된다? Ax 플러스 b꼴로 된다. 는 0으로 된다. 알겠죠? 나타나는 방정식을 뭐라고 그런다고요? 1차 방정식을 한다. 그런 1차 방정식을 어떻게 풀 것인가? 그 밑에 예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그 1차 방정식이 또 이제 뒤에서 이제 그 개념 2에서 풀이를 배울 거고요. 이제 1차 방정식이 무엇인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죠. 자, 보세요. 3x 더하기 2는 4에서 이 4가 넘어가면 뭐가 된다고요? 빼기 4가 된다고요. 넘어가면 이항이라고 그러죠. 그러므로 3x 빼기 2는 0이죠. 자, 요런 꼴로 봤을 때 이게 1차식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거예요. 아, 1차식이네요. 그래서 1차 방정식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밑에 예제 볼게요. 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 얘네 둘을 이항하죠. 왼쪽으로요. 최고차항의 계수를 플러스로 잡는 거예요. 최고차항의 계수를 양수로 잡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넘겼더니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몇 차식이죠? 1차 방정식이 아니다. 이거는. 자, 아시겠죠? 하나 예를 더 들어볼게요. 예제. 그 예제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3x 빼기 2는 3x 더하기 5다. 만약에 이런 식이 있어요. 그럼 얘를 넘겨줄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3x 빼기 2 빼기 3x가 되는 거죠. 플러스 5가 넘어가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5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럼 뭐 이게 마이너스 7은 0이죠. 이거 방정식이 아니라는 거죠. 1차 방정식이 아니라는 거죠. 1차식이 없어져도요. 그건 1차 방정식이 아니에요. 1차식이 이렇게 살아있어야 된다. 그래서 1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위로 올려볼게요. 우리 상위권 팁을 볼게요. 자, 이항은 아시죠? 이항은 옮기면은 옮긴다. 이사한다는 뜻이죠. 예. 그럼 뭐예요? 이항을 옮긴다. 이게 중요한 거죠. 2번 별표 치시고요. 자, 위로 좀 올릴 수 있나요? 아, 좀 올릴게요. 여기까지 올릴게요. 중요하니까. 자, 볼게요. 자, 요거 중요해. 별표 치세요. 플러스 a를 이항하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a가 된다. 마이너스 a를 이항하면 어떻게 된다? 플러스 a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볼게요. 만약에 x 플러스 3은 8이다. 이 플러스 3을 이항한다. 이항하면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3이 된다. 이게 없어지고요. 아시겠죠? 양변에 빼기 3하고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자, 다음 x 빼기 2는 5다. 이 상태에서 이거 통째로 통째로 같이 갖고 가셔야 돼요. 마이너스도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옮기시면 어떻게 되죠? 이항하면 플러스 2가 된다. 이런 식이에요. 아시겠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다음 미지수. 지난번에 얘기했죠? x의 미지수 x 대신 다른 문자를 쓸 수 있다. 예를 들어서 x 대신 다른 문자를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죠? A에 관한 몇 차식이다? 1차식이다. 꼭 X만 미지수는 아니에요. A도 미지수일 수 있고 B도 미지수일 수 있는 거죠. 보통 X, Y, Z를 많이 써요. G죠, G. 그래서 보통 이항으로 바뀌는 이유가 뭐죠? 부호가? 이항으로 부호가 바뀌는 이유가 뭘까요? 그래서 반대 부호인 항을 양변에 더한다는 뜻이에요. 이게 중요하죠. 반대 부호인 항을 양변에 더한다. 이거 아까 설명해 드렸어요. 볼게요. 자, 여기 빼기 3을 마이너스 3을 이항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럼 양변에 뭘 한다고요? 더하기 3을 해주는 거죠. 그죠? 그럼 넘어가면 양변에 더하기 3을 해주면 얘가 없어지는 거죠. 그럼 결과론적으로는 플러스 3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빼기 3이 이항하면 플러스 3이 된다. 그 뜻이에요. 아까 설명해 드렸어요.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우리가 이항에 대해서 배운 거고요. 자, 이제 예제를 통해서 지금 방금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또. 자, 이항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는 거죠. 계속해서 네모 안에 뭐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선택해라. 아, 그냥 단순하게 이항이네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더하기 A가 만약에 여기가 B라고 할게요. 더하기 A가 이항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더하기 A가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A가 된다. 맞죠? 그래서 X값은 B 빼기 A가 되는 거예요. 이항하면. 다음 빼기 A가 이항하면 뭐가 된다고요? 자, 빼기 A가 이항을 하게 되면 플러스 A가 된다. 그래서 X값이 B 플러스 A다. 요 개념 갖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플러스 1이 넘어가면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1이다. 지금 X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여기 이 문제는 그냥 이항의 개념만 좀 이해했으면 좋겠다. 그 개념이죠. 자, 빼기 3이 이항하면 어떻게 되죠? 플러스 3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 X가 옮겼네요. 플러스 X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X가 된다. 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아, 이번에는 빼기 2가 이항되면 이항되고 플러스 4x도 이항되네요. 그죠? 동시에 이항되는 거죠. 그러면 플러스 4x가 앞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마이너스 2가 이항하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항에 대해서는 잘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항에 대한 개념을 한번 더 해볼게요. 밑줄 친 항을 이항하시오. 뭐 이항만 하는 데는 뭐 어려운 거 없죠. 그렇게 해요. 자, 이항할게요. 자, 1번 2x 빼기 7을 이항한다. 뭐가 된다고요? 3 플러스 7이 된다. x값은 다음번에 다음 그 개념 2에서 배울 거예요. 자, 2번 플러스 4를 이항하죠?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이번에는요. 자, 요걸 이항할 건데 이항하기 싫으면 양변에다 마이너스 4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럼 이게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플러스 4가 마이너스가 4가 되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이거를 뭐라 그러죠? 더하기 4를 안 해주고 빼기 4를 안 해주고 그냥 옮긴다. 그게 이항이에요. 그래서 요걸 정리하면 7x는 3 빼기 4니까 빼기 1이 되는 거죠.
이해하셨죠? 이항만 한 거예요, 지금요. 3번. 3번은 얘를 1로 이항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되죠? 빼기 3x니까 더하기 3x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아시겠죠? 다음 4번은 어떻게 할까요? 4번은 천천히 할게요. 이번에 또 3x 플러스 1이니까 요게 이항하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3x가 되고요. 요 빼기 6이 이항이 되면 뭐가 되죠? 플러스 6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다시 정리해 볼게요. 그럼요. 5x 플러스 3x가 1로 가니까 마이너스 3x는 플러스 6이 이동하니까 1, 1이고요. 원래 있던 거 1 더하기 6. 이게 이항된 거죠. x값은 요거 끝나고 다음 개념에서 지금 할 겁니다. 자, 아시겠죠? 이항에 대한 플러스가 넘어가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넘어가면 뭐가 된다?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예, 요거 좀 잘 해주셔야 돼요. 자, 이제 진짜 1차 방정식 한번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 여러분들 기본이에요, 기본. 상식이니까 상식의 선에서 접근하시면 돼요. 아주 중요한 개념으로 가겠습니다. 자, 1차 방정식 풀이를 어떻게 할 거냐. 제가 예제를 드릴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볼게요. 자, 미지수 방정식은, 일반 방정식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푼다. 뭐죠? 미지수 x를 포함한 걸 어디요? 좌변으로. 아, 문자는 좌변으로. 상수항은 어디로? 우변으로 이항한다. 이게 제일 중요한 개념이죠. 그 다음에 정리해서 어떤 포맷으로 한다? ax equal b 이런 포맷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목적은 뭐죠? 1차 방정식은 뭘 푼다? x값 구하기예요. 필기하세요, 이거. x값 구하기다. 그 다음 양변을 정리해서 ax 플러스 b로 한다. 그 양변 계수를 뭘로 나눈다? a로 나눈다. 아시겠죠? 이거 앞에서도 했어요, 사실은요. 같은 숫자 a로 나눈다. 그렇게 푸는 거예요. 자, 한번 예제를 제가 한번 통해서 풀어볼게요. 예제. 예제가 뭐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2x, 3x로 할까요? 3x 빼기 x는 예를 들어서 x 빼기 8은 0이다. 맞는 이런 꼴이 있어요. 그럼 어떤 포맷으로 간다? 우리는 무조건 ax equal b 꼴로 만든다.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하죠? 요게 x는 문자 왼쪽에다가 그 다음 숫자 상수항을 어디로요? 오른쪽으로 넘기죠. 2항이죠. 2항. 빼기 8이 어떻게 되죠? 플러스 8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ax 꼴로 나타내니까 계산을 해죠. 3x 빼기 x는 뭐죠? 아, 네, 맞아요. 2x입니다. 는 8. 우리의 목적은 뭐라고요? x값 구하기. 그래서 양변을 몇으로 나누죠? 나누기 2를 한다. 이렇게. 왜요? 약분해 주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x는 약분하면 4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를 구한다. A로 나누어서 A로 나누는 거죠. 이게 A 값이니까 2로 나눠서 4를 만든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아시겠죠? 우리는 어떤 꼴로 만든다? 무조건 ax equal b 꼴로 만든다. 그게 제일 중요한 꼴이에요. 자, 괄호가 있으면 당연히 분배법칙 하시고요. 이제 복잡한 거. 이제 복잡한 거. 소수나 소수 또는 분수가 있으면 적당한 수를 곱해서 정수로 만들면 좋겠죠. 계산이 쉬우니까 정수가. 예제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계수가 소수인 경우 0.1 같은 거죠. 0.1 이런 거는 자, 양변에 10, 100, 1000을 곱한다. 그 다음 계수가 분수인 거는 어떻게 한다죠? 양변의 분모에 최소공배수를 구한다. 이것도 예제를 통해서 하시면 되게 쉬워요. 근데 기본 개념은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아주 중요한 이제 그 밑에 상위권 팁이 있거든요. 이걸 보고 정리를 하게 해드릴게요. 네, 볼게요. 자, 복잡한 식의 1차 방정식은 어떻게 풀 거냐? 괄호가 있거나 계수가 소수 또는 분수 있을 때는 정수값을 만들자. 그리고 괄호를 풀자. 그리고 ax b 꼴로 하자. 양변에 a로 나누니까 요거가 되는 거죠. 자, 아시겠죠? 여기 책에 있는 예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잘 안 보이실까봐 다시 쓸게요. x 빼기 1은 3분의 1 x 플러스 1이죠. 양변에 분수가 별로 안 좋죠. 분수해도 돼요. 그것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선은 이걸 없애주기 위해서 양변에 몇을 곱하죠? 양변에 3을 곱해주면 이게 역수관계죠. 3하고 3분의 1 역수가 1이 되는 거예요. 그죠? 분배법칙 하셔야 돼요. 양변에 3을 곱한다. 3을 곱했으니까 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요거 분배법칙 들어가야 됩니다. 3 곱할 때. 정리하니까 뭐죠? 3x 빼기 3은 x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그죠? 어떻게 하신다고요? 문자는 왼쪽에, 문자는 왼쪽으로. 즉, 문자 이꼴 상수 한 꼴로, 요 꼴로 나타난대요. 요게, 요 표현이 뭐라고요? Ax equal 뭐 b라는 b의 형식이죠. 그죠? 이런 꼴로 만드는 거예요. 이제 x를 넘겨야죠. 그럼 뭐가 되죠? 빼기 x가 되죠. 빼기 3을 넘기면 뭐가 되죠? 플러스 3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천천히 할게요. 3x, x가 넘어가니까 빼기 x죠. 는 빼기 3이 넘어가면 이제 뭐가 되죠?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1 플러스 3. 됐죠? 자, 이거 계산하시면 뭐시죠? 아, 드디어 2x 4. 드디어 ax equal b 꼴로 만든 거예요. 우리의 목적은 뭐라고요? 목적? 계속 목적을 생각하셔야 돼요. x값. 그래서 양변을 2로 나누죠. 2로. 그럼 요거는 x는 2가 된다. 요 풀이로 하시면 돼요. 되셨죠? 이게 1차 방정식의 풀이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최종 정리. 어떻게 하냐 볼게요. 최종 정리는 바로 여기 책 있는데 여기다가 필기하시면 돼요. 볼게요. 자, 우리가 만약에 ax equal b로 했다. 이런 꼴로 다 만들어야 돼. 정리를 다 하셔야죠. 그럼 양변에 이게 1차 방정식 포맷이거든요. 양변에 뭘로 나눈다? A로 나눈다. A로 나눈다. 단 A는 0이면 안 된다. 아시겠죠? 양변에 A로 나누니까 2항이나 마찬가지. 이것도 2항이나 마찬가지인데 좀 달라요. 등식을 갖다 2항이라 그래요, 보통은요. 그죠? 이건 나누기라는 거죠. A로. 그러니까 양변을 이렇게 A로 나누니까 A 약분되니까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정해져 있다. 답정너죠. 답정너. A분의 B. 답이 정해져 있어요. 이런 포맷이라면. 그죠? 근데 이 A가 여러 가지 문자가 올 수 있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X가 올 수 있다고, 이렇게. 얘는 뭐죠? 그 다음에 얘는 뭐 D 더하기 E 이런 식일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 양변에 X 앞에 있는 모든 숫자로 나누는 거예요. 그죠? 이 숫자, 단 0이 아니어야 되죠, 당연히요. 이 숫자로 나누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이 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X 앞에 있는 숫자로 나눈다. 그죠? 그러시면 되겠죠? 자, 예제를 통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1차 방정식. 아, 기본적인 문제예요. 아주 중요해요. 다들. 자, 보겠습니다. 1번. 아, 이미 X가 왼쪽에 다 있네요. 그럼 뭐만 하면 되죠? 요 5만 오른쪽으로 넘기죠. 2항이죠, 2항. 5가, 플러스 5가 넘어가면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5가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뭐죠? 2x는 9 빼기 5는 9 빼기 5는 몇이죠? 4. 그렇죠. 잘하고 있어요. 4죠. 그러니까 양변을 몇으로 나누죠? 2로 나눈다. 이렇게. 2로 나누니까 x. 4를 2로 나누면 2가 되는 거죠. 이게 답입니다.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 이런 뜻이죠. 자, 2번. 2번은 얘죠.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저는 사실 이렇게 안 풀지만 요번에는 기본적인 걸로, 그죠? 천천히 왼쪽으로 넘기는 거죠. 왼쪽으로 넘기세요. 그러면 플러스 x가 넘어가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x. 그러니까 마이너스 3x 빼기 x가 되는 거죠. 얘는 마이너스 4. 그죠? 자, 사과가 마이너스 1개, 사과가 마이너스 1개죠. x로 묶는 거죠. 원래 이건요. 그럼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4x는 마이너스 4. 양변을 몇으로 나눠야 되죠? 아, ax equal b로 만들었잖아요. 지금 양변을 빼기 4로 나눈다. 숫자 좀 간단하네요. 그래도 약분되니까 x는 1이 되는 거죠. 자, 이거 확인 작업하려면요. 여기다 1 대입하면 확인하면 돼요. 그죠? x값이 1이니까. 참이 되는 그 방정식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3번. 3번 좀 복잡하네요. 천천히 할게요. 동시 사건이 나오네요. 동시에 2 빼기 3x는 7 더하기 2x죠. 자, 천천히 이거를 넘기면 빼기가 되죠. 그러니까 3x 빼기 2x 7 적으시고 2가 넘어가면 뭐가 되죠? 플러스 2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여기 계산하면 뭐죠? 요거 계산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같은 문자로 묶어요. 예를 들어서요. 그죠? 원래 그냥 막 계산할 수 있죠. 마이너스 5x. 그러나 천천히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5x는 7 빼기 2는 5. 됐죠? 양변을 몇으로 나누죠? 예. 마이너스 5로 나누면 되죠?
예, 그렇습니다. 요거 1을 만드는 거예요. x값을 만든다. 그래서 마이너스 1 되는 거죠. 5 나누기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1 된다. 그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런 꼴로 우리가 정리를 하면 되겠다. 다음 4번 마지막 문제네요. 3x 빼기 10. 아, 8번까지 있죠. 참 죄송합니다. 자, 3x 빼기 10은 마이너스 5x 플러스 14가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가 1로 넘어가면 뭐가 된다고요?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3x 플러스 5x. 자, 14 적으시고, 자, 빼기 10이 넘어가면 뭐가 되죠? 플러스 10이 되죠? 이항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3x 더하기 5x가 몇이죠? 예, 그렇습니다. 8x죠? 자, 14 더하기 10은 24가 되는 거예요. 다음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나누기 8을 하는 거죠, 양변에. 그래서 x는 자, 8분의 24, 8, 1은 8, 8, 3에 24. 자, 이거는 3이 되는 것이죠. 자, 1차 방정식 어떻게 할만합니까? 이 정도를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 아주 기본적인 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지금 우리 1차 방정식의 풀이에서 마지막 예제가 되겠네요. 아, 복잡한 식의 1차 방정식이군요. 그죠? 막 분수도 나오고 소수도 나오고 이런 게 되게 귀찮아요. 그죠? 선생님도 이런 거 싫어해요. 좋아할 수가 없죠, 이런 거는요. 근데 그냥 어떻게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자, 소수는 아까 어떻게 한다 했죠? 소수는? 이거는 소수예요. 소수가 아니라 소수죠, 소수. 양변에 몇이죠? 10, 100, 뭐 이렇게 곱한다. 맞죠? 그리고 분수는 어떻게 한다고요? 뭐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 곱하거나 사실은 통분을 하는 개념이에요. 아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요. 됐죠? 우선 곱하는 게 좀 쉬우니까 그런 방향으로 할게요. 자, 요거는 1번 문제는 양변에 몇을 곱하죠? 아, 0.6이니까 다 10을 곱하시면 되네요. 10. 그죠? 0.2 곱하기 10은 몇이죠? 그거 다 아시죠? 여러분 0.2 곱하기 10 하는 거는 그냥 하나 나가고 10이니까 2가 되는 거 아시죠? 예. 2를 10을 곱하니까 2x 빼기 6이죠? 는 여기다 10을 곱하니까 빼기죠. 그냥 1x 플러스 1.2에다가 10을 곱하면 12가 되는 것이에요. 아, 이거 문제 연산이 좀 지저분하네요. 그죠? 방법은 여러 가지 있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요거. 자, 마이너스 x가 넘어가면 뭐가 되죠? 플러스 x가 되는 거죠? 예. X 12 마이너스 6이 넘어가면 뭐가 되죠? 플러스 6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계산하면 무엇이죠? 3x 2x 더하기 x는 3x, 12 더하기 6은 18. 그죠? 그러므로 x값은 몇이죠? 3으로 나누는 거죠? 지금 숫자가 너무 깨끗해요. 그죠? 정수값이라서 너무 깨끗한데 좀 간단해요. 그래서 18 나누기 3은 5가 되는 거죠. 이렇게 5가 돼요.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죠.
자, 다음 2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2번. 이것도 10을 곱해야겠네요. 양변에다 공평하게 곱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곱 있는 거는 하나만 곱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죠? 나중에 또 나오면 3 곱하기 10, 0.3 곱하기 10은 3이죠. 3. 예, 3이에요. 그대로 그대로 베낄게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공평하게 10을 곱한 거예요. 1.5 곱하기 10은 몇이죠? 아, 네. 15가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럼 이거를 전개하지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3으로 나눠버려요. 양변을. 왜? 이렇게 3으로 나누면 간단하거든요. 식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건 뭐죠? x 플러스 2는 3으로 나눈다. 15 나누기 3은 3, 5, 15. x값은 5 플러스 2가 또 이항하죠? 이항. 이항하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2. 5 빼기 2는 3이 되는 거죠. 자, 아시겠죠, 여러분? 그죠? 네. 아, 이것도 3번부터는 좀 어렵네요. 분수. 분수가 더 싫어요, 사실은. 근데 이 정도면 간단한 식이니까 여러분들 연습하기는 좋을 거예요. 자, 4하고 2를 동시에 정수를 만들어 버려요. 몇을 곱해야죠? 그렇죠. 4를 곱하면 편하겠죠. 공배수니까. 그죠? 2와 4의 최소 공배수가 4거든요. 그죠? 아무래도 근데 8을 곱해도 돼요, 사실은요. 그죠? 근데 좀 작은 숫자를 곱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래서 4를 양변에다가 이렇게 4를 곱하는 거예요. 4를. 그럼 약분되죠? 약분되면서 몇만 남죠? 2만 남죠. 이해되시죠? 좀 천천히 깨끗하게 써야 돼요. x 빼기 3이 남고요. 여기 2가 남는 거예요, 2가. 그러니까 2 쓰시고 6 빼기 x. 이렇게 하겠다. 그죠? 이제 뭐가 되죠? 분배 법칙. 자, x 빼기 3은 2, 6, 12. 2x니까 부호는 마이너스를 결정하시고 2x, 2x가 되는 거죠. 자, 우리 어떻게 한다고요? 문자는 왼쪽, 상수는 오른쪽. 그러니까 요거 문자니까 요걸 왼쪽으로 가면 뭐가 되죠? 빼기 2가 넘어가면 플러스. 그렇죠? 플러스 2x. 자, 12 빼기 3이 넘어가면 뭐가 되죠? 플러스 3. 자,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 여러분들? 그죠? 자, 다음 x 플러스 2x는 몇이죠? x, 사과가 한 개가 있다는 거죠? 사과가 두 개. 사과 한 개, 사과 두 개. 세 개네요. 세 개, 사과. 아시겠죠? 얘는 몇이죠? 15. 아하. 몇으로 나눠요? 3으로 나누는 거예요. 3으로. 3으로 나누니까 x는 5가 된다. 이게 답이 되는 거죠. 좀 아시겠죠? 예. 자, 마지막 연습하고 정리할게요. 자, 4번. 4번. 4번은 2하고 5를 정수를 만들면 10을 곱하는 거죠. 근데 사람들 실수하는 게 많아요. 여기다 10 곱하고요. 여기다 10을 곱하는데 얘를 안 곱해요. 공평하게 전체를 통틀어서 이게 지금 더하기이기 때문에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곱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분배하시고 이렇게 곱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천천히 또 해볼게요. 4번.
4번에다 10을 곱하는 거예요. 양변에다가요. 10, 2분의 x 더하기 5분의 2x 더하기 4는 마이너스 1 곱하기 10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분배합니다. 자, 5가 되는 거죠. 5. 그래서 5x 더하기죠. 요 부호를 따라간다 그랬죠? 더하기. 조심하셔야 돼요. 10하고 5를 약분시키는 거예요. 그럼 2가 되죠. 2. 천천히 하세요. 너무 이렇게 암산하는 게 좋지 않아요. 실수하니까. 이렇게 하세요. 차라리. 그럼 마이너스 2 곱하기 10은 마이너스 10. 됐죠? 아, 이것도 분배법칙 들어오네요. 그죠? 이게 그래서 중학교 수학부터는 수식이 좀 많아요. 초등학교 때는 그냥 머릿속으로 많이 계산하지만 중학교는 수식을 좀 많이 쓰셔야 돼요. 자, 5x 더하기 2는 4, 4x. 2, 4, 8이죠? 8는 마이너스 10. 아하, 요거 계산하는 거죠? 사과가 5개, 사과 4개니까 더하기니까 9개 사과. 자, 또 있네요. 연습 많이 하네요, 오늘. 플러스 8이 넘어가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8이죠. 2항입니다. 2항. 그래서 마이너스 10 빼기 8. 요거는 몇이죠? 마이너스 18. 그럼 양변을 몇으로 나누죠? 9로 나누죠? 이렇게 9로 나눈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므로 x는 마이너스 2죠. 왜냐면 9로 나누면 이렇게 되니까. 그죠? 마이너스가 되니까 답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1차 방정식을 배웠어요. 지금 배웠는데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어려워요. 또. 자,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활용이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뭐 거속시라든지 또는 농도라든지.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공부를 좀 충분히 제대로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다음 시간에 조금 접근하기가 좀 쉬워요. 앞부분도 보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